가자. 오케이. 가자. 빠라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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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ppaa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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p 베이컨 너무 열받아. 그렇죠. 우리 팀 베이컨 뭔데? 어? 뭘 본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있네. 내가 못 봤을 것 같지? 응, 아니야. 다 보여. 암석 뒤에 숨은 게 보여, 넌. 암석 뒤에 숨어도 넌 보여, 일로와. 까비. 어, 숨었다. 오케이. 위치 파악했어. 아, 씨, 오네, 얘가. 아, 제발. 아! 아! 아이, 미쳐. 아, 씨. 아, 진짜 장격 속 시원하다. 오케이, 컷. 아, 이지하게 컷했습니다. 오, 하면 컷. 아주 이지하게 컷. 일단은 위치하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몰려온다고 뭐 어쩌라는 거야? 난 뒤에서 애들 두 명 다 죽이면 안 되거든, 쟤한테. 그럼 내가 질 확률이 높아. 그래서 내가 죽이면 되고 애들이 잘하면 쟤네들 죽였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는지 한번 봐보자. 일단은 여기 있나? 아, 저기 저쪽으로 가 있나 보다. 아니네, 여기 있네. 아, 돌이 있다. 응, 해보든가. 야, 에임 실력. 야, 감탄이 나오네요. 딱 이기면 쉬운 판이 될 것 같아요. 뭐야? 아, 버그! 아, 얘들아! 그렇게 가면 안 돼. 저격을 좀 쏴봐, 얘들아. 니 저격 못하면 저격 좀 쓰지 마. 그래요, 저격. 오케이. 헤드샷, 나 봤어, 밑에. 야, 얘다! 이겼다! 아. 오케이. 그럼 내가 지금 높아.